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근 화분을 만들어 볼게요. 당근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. 모루철사 하나는 반으로 접어서 옆에 놔주시고 모루철사 하나는 반으로 잘라줍니다. 반으로 자른 상태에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. 요 긴 철사에 두 철사를 걸어줍니다. 걸린 부분을 꼬아서 고정해주시고 철사는 가지런히 정리해줄게요. 양쪽 철사는 내려서 합쳐 잡아주시고 위에는 뾰족하게 눌러줄게요. 당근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맞춰줄 거예요. 칠 센티미터 부분을 잡고 이 긴 철사를 이용해서 한 번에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철사를 하나씩 벌려서 정리해주시고 이렇게 둥글게 말아줍니다. 이 두툼한 이 부분을 접어서 밑으로 눌러줄 거예요. 이 앞에서 보면은 두툼한 부분이 안 보이게 뒤로 지금 가려줬어요. 이 밑에 긴 철사는 잘라서 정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두툼한 쪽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지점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옆에서 보면 이렇게 꺾어져 있어요. 같은 모양으로 네 개를 만들어줄게요. 이번엔 당근에 풀잎을 만들어줄 거예요. 손가락 한 개 길이 지점 이렇게 꺾어 올려주시고 요 접힌 지점에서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길이로 지그재그 세 개 만들어줍니다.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요 밑부분을 잡고 한 바퀴씩 꼬아줍니다. 요 밑에 두 철사는 서로 꼬아서 합쳐줄게요. 풀잎은 이렇게 옆쪽을 벌리고 위에는 뾰족하게 눌러서 모양을 정리해줍니다. 이렇게 위로 모아줄게요. 요 밑에 있는 철사는 한 삼 센티미터 남기고 잘라줍니다. 이제 당근을 붙여줄 거예요. 당근 요 두툼한 부분이 있는 부분이 위쪽입니다. 아무것도 없는 쪽이 아래쪽이에요. 요 당근 옆부분에 글루건을 짜줍니다. 이렇게 짜주시고 붙여줍니다. 또 옆쪽에 글루건을 짜주시고 붙여줍니다. 붙여주면서 옆에 모양이랑 이어지도록 눌러서 모양도 만져줄게요. 이번에는 요 사이에 풀잎을 붙여줄 거예요. 요 사이에 글루건을 짜서 풀잎을 가운데 쏙 넣어줍니다. 이번에도 옆쪽에 글루건을 싸서 당근을 붙여줍니다. 마지막 당근이어서 양쪽에 글루건을 짜줬어요. 이렇게 한쪽 먼저 붙여주고 눌러서 이렇게 합쳐줍니다. 자, 이렇게 붙여줬으면 당근 모양을 잡아줄게요. 아래쪽이 좀 뾰족하도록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쪽은 볼륨이 살아있게 벌어진 곳이 없는지 체크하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. 아래쪽 모아서 이렇게 눌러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밑에가 뾰족하게 당근 모양을 정리해줍니다. 짠! 이렇게 하면 귀여운 미니 당근이 되었어요. 이제 위쪽 영상 보시고 당근 화분을 만들어줍니다. 화분을 만들어주셨다면 당근을 쏙 꽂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당근 모루화분 완성입니다.